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IPO 종목인 이노뎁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마이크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한다라는 어, 피드백이 있었는데, 제가 말을 할 때 몸을 조금 움직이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이 마이크하고 거리가 조금 멀어지고 가까워지는 좀 그런 버릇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대한 주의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 하겠습니다. 이노뎁은 AI도시 데이터 플랫폼 기업이라고 설명을 하고, 특징이라고 하면은 관공서 CCTV 점유율 일 위 기업입니다. 공모 정보를 보시면은 현재 내일하고 모레 수요일하고 목요일이죠. 어, 유월 구일, 유월 십일 청약 일정을 어, 남겨놓고 있고요. 십사일 날 환불이 될 예정입니다. 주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하신다면 어, 이자가 이 일치 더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월 십팔일 날 상장할 예정입니다. 공모가 밴드는 만 사천 원에서 만 팔천 원인데 최상단이 만 팔천 원에 확정이 되었고 총 공모 금액은 백팔십구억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에스케이바이오팜 이후로 청약을 꾸준히 해왔는데, 어, 하이투자증권은 처음 진행하는, 어, 진행을 하고요. 개인에게 어, 배정되는 주식수는 이십육만 이천오백 주로 십삼만 천이백오십 주가 균등 배정 물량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수수료는 천 원이 발생할 예정이고 환매 청구권 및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청약 한도는 등급 관계없이 일 인당 이만 육천이백오십 주고요. 풀청약을 하기 위해서는 이억 삼천육백이십오만 원이 필요하고 거기에 어, 천 원이 더 필요하겠죠. 그리고 중복 청약은 없고 원래 오비고가 있었는데 칠월 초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보시면은 유사기업으로 코맥스, 아이디스, 위세아이텍이 있었고요. 어, 일부 요 평균 피이알을 봤을 때 코맥스가 삼십팔로 유사기업들 중에 다소 고평가가 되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거를 빼고 봐야 한다라는 의견이 조금 있었고요. 어찌됐든지 포함을 해서 평균적으로 삼십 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적용 그 당기순이익을 이제 이 주식수로 나눠 가지고 주당 평가액을 계산을 했는데 이만 천구백이십일 원이 나왔죠. 근데 일반적으로 적용 주식수를 계산을 할 때 희석 물량이 반영이 되어서 계산이 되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희석 물량이 제외돼서 어, 요 계산이 들어갔다라는 게, 어, 조금 특징이고요. 어, 원래 방식대로 희석 물량을 포함을 시킨다면 주당 평가가액이 약 이만 원, 아, 이만 원, 그 이만 천 원 초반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요 가격으로 밑에 거를 계산하면은, 어, 공모가가 최상단이 만 팔천 원이 아닌 거의 만 칠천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만약 그래서 최상단이 확정이 되었다면은 만 팔천 원이 아니라 만 칠천 원이 되었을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공모자금 사용 계획으로는 시설자금, 운영자금, 기타 자금이 있는데, 어, 전국에 있는 CCTV 관련해서, 어, 에이아이 분석을 하다 보니까, 어, 다양한 지역에서, 어, 이거 토지, 시설 부대 비용 같은 것들을 지출하는 비용으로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이런 시설 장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위가 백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일억 오천씩 해가지고 매년 적용할 예정인데, 뭐 전산장비, 피씨, 비품 공사비 같은 걸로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 결국 데이터들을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거기에 필요한 인프라를 확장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현재 이노뎁이 공공기관 쪽에 어, 매출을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민간 기업 쪽으로도 어, 현재 일부 영업을 하면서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거를 좀 더 공격적으로 하기 위한, 어, 홍보 마케팅 비용 같은 것들도 사용을 할 예정이고, 요 밑에 조금 특이한 사항이라고 하람, 한다면 해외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나라들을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억 정도씩 투자를 해서 해외 시장 개척을 할 계획도 있는데, 어, 현재 공공기관을, 어, 중심으로 매출을 일으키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다소 조조한 면이 있는데, 어, 민간 시장이 커지고 해외 시장까지 진출을 한다면은 이노뎁이 굉장히 큰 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간단하게 업종 분석을 해보자면, 어, 공공기관 CCTV 같은 거 영상을 에이아이로 분석하는 기업이라고 했죠. 그런 분야에서 공공기관 쪽에 약 오십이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십팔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매출 기준으로 삼십구 퍼센트 정도의 연평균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 사십팔 건 정도의 특허를 취득을 하고 있고, 어, 일일 처리 데이터량이 이십 제타바이트라고 하던데 저도 이 단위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흔히 아는 기가바이트, 그리고 그 위에 테라바이트인 건 아시잖아요. 테라바이트 위에 페타바이트, 엑사바이트, 그리고 제타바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위가 변할 때마다 단위별로, 어, 천이십사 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이십 제타바이트라는 수는 굉장히 큰 단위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매일매일 처리되는 데이터들이, 어, 이노뎁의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그 앞으로 스마트 시티 같은 게 계속 구축이 되는데, 어, 이노뎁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영상 처리 이십 제타바이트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를 정리하고 저장하고 관제 지켜보는 거죠. 어, 지켜본 다음에 그것들을 데이터 처리를 해서 다양한 서비스 모델로 사업 분야를 확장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연구개발 인원이 총 인원이 백사십구 명인데 육십 명이나 연구개발 인원으로 투입이 되어 있고 전체 인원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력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런 CCTV 같은 것들이 어, 과거에는 단순하게 저장을 하는 용도였다가 그리고 그거를 해석하는 단계를 넘어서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한 예측하는 단계로 왔기 때문에 어, 계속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노뎁이 성장할, 성장할 수 있는 모델들을 갖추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 드렸듯이 그러한 매출들이 현재 공공 부분에서 팔십육 점 구 퍼센트, 민간에서 십삼 점 일 퍼센트고요. 어, 매출이 성장하면서 매출만 성장을 하면은 영업이익률이 저조할 때 그렇게까지 큰 성장을 못 하거든요. 근데 매출이 성장을 하면서 민간 부분에 있는 매출 비중이 증가가 될 때 영업이익률이 개선이 되면서, 어, 이 회사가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아까 전에 앞에서 얘기 드렸던 해외 시장 진출, 거기에 따른 결과도 큰 영향을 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어, 현, 이, 이노뎁의 어떻게 보면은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현재 공공기관에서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는 기술력은 어느 정도 인증을 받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런 기술력들 자체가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기술력은, 어, 우수한 상태로 한동안 이노뎁이 끌고 갈 수 있는 장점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노뎁에서 하는 얘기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클라우드 시스템 이런 것들을 향후에 적용을 한 다음에 화질은 저하가 없이 데이터량을 감소를 시켜서 같은 공간에 과거에 저장하던 것보다 약 세 배까지 저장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면은 이제 좀 더 빠르고 양이 많고 그것들을 활용한 다양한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하고요. 그걸 통해서 현재는 공공기관이 가장 큰 비중이지만 민간기업 그리고 해외 시장까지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어, 이게 이노뎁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악재라고 할 수 있겠죠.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이 오십사 점 칠팔이고요. 여기서 잠깐 체크해야 될 게 우리 사주조합 물량이 이십일만 주로 삼 퍼센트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이 일 년으로 잡혀 있는데, 다음 페이지 주주 구성 세부사항을 보시면은 우리 사주 물량이 사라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IPO 공모 주주 물량으로 기관, 개인, 우리 사주 물량이 다 합쳐져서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비율로 지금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는 약간은 이전 게 잘못됐든지, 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잘못됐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보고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오십사 점 칠팔 퍼센트에서 상장일날 의무, 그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 물량 제외하고 오십사 점 칠팔이었습니까? 칠십팔에서 오십칠 점 팔일 퍼센트 사이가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마이너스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빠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게 휴막스의 칠십, 아, 휴맥스의 칠십오 인 물량이 상장일 날 유통되는 게 사십이 점 칠공이거든요. 사실 이 물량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물량인데 혹시라도 휴맥스, 제가 기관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은 유통이 덜 될 거라고 판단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휴맥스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봤더니 약 삼십삼만 삼천삼백삼십이 주가 되더라고요. 상장 후 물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전체 물량의 사 퍼센트 후반대 되는 물량으로 생각보다 이 비중은 높지가 않습니다. 이게 전부 다 유통이 안 된다고 보더라도 거의 삼십팔 퍼센트가 요 칠십오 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물량들은 상장일 날, 어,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장 후 추가 가능한 물량으로 이천오백 원, 삼천 원이 있는데 만 팔천 원이 공모가죠. 만 팔천 원 대비 십삼 점 팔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십육 점 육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지금 행사 가능한 기간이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죠. 그렇기 때문에 상장 후에 언제든지 공시를 한 다음에 보통주로 전환이 가능하고 이 전체 물량이 전, 그 상장 후 전체 물량이 오십, 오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부정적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상장일 날 안 그래도 유통 물량이 많은데 이 물량들도 언제든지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악재에 또 악재가 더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런 매출액 같은 것들이 연평균 삼십구 점 이 퍼센트씩 성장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영업이익률이 이천십팔 년도에는 마이너스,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공공기관 쪽에, 어, 물량을 수주를 따오기 위해서 저가 수주를 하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민간 쪽에 매출이 발생하면서 그리고 또 공공기관 쪽에서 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이 개선이 되면서 영업이익률과, 어, 당기순이익률이 일부 개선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부분은 나중에 추후 조금 더 공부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요. 현재 공모가가 만 팔천 원, 장외가에서 산다는 가격이 이만 삼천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보면 공모가는 일억 이천오십일억, 장외가는 일억 오천구십구억입니다. 상장이 유통 가능한 물량은 우리 사주 물량이 보호예수로 다 묶인다는 가정하에 삼백팔십만 주 정도의 약 오십사 점 칠팔 퍼센트고요. 이 물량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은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총금액은 육백팔십오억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당기순이익이 오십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이걸 기준으로 피이알을 계산해 보면은 공모가는 이십사 점 육사, 장외가는 삼십일 점 사구고요. 유사기업들 평균이 삼십 배가 됐었는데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고평가되어 있는 삼십팔 배짜리 빼면은 약 이십사 배 정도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거랑 비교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사하게는 흘러갔고 과하게 고평가가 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생각은 좀 일부 조금은 들고요. 수요 예측을 보시면은 기관들의 경쟁률은 천오백칠십삼 대 일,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육 점 사팔로 경쟁률 자체는 괜찮게 나왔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약간 아쉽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의무 보유 확약 신청해, 아, 수요 예측 때 보시면은 밴드 상단 그리고 상단 초과에서 많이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수치에 공모가 밴드 상단에서만 결과가 났다라는 거는 조금은 다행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케이비증권이었으면은 제가 봤을 때 이만 원까지는 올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여기서 체크할 거는, 어, 기관들이 의무 보유 확약 신청했는 게 일 개월하고 삼 개월 차 때 많은 물량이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위쪽에 신청했는 사람들 쪽으로 물량이 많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점 사팔 퍼센트보다는 높게, 어, 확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과를 빠르게 얘기 드리자면 영상 에이아이의 높은 기술력으로 공공기관 쪽에 높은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고, 하지만 그 영업이익률이 저조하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민간기업 쪽으로 매출 증대를 시도하고 있으며 현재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면서, 어, 민간기업 쪽에서도 매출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긍정적인 부분이고, 사 차 산업 성장으로, 어, 영상 에이아이 기술이 점점 필요성이 증대됨에 따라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며 해외, 민간기업 해외 시장 진출이 성공할 경우에는 현재보다 굉장히 큰 성장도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영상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생각보다 경쟁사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공공기관 점유율을 토대로 우리들의 기술력이 우수하다라고 어필은 하지만, 어, 사실 타 기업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필하는 부분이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을지가 조금 미지수이며, 어, 시장에서 느끼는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 바이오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테마의 가치가 약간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 분명히 이 테마의 중요성도 상장일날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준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상장일날 기존 주주의 유통 물량이 굉장히 많고 우리 사주 물, 우리 사주 물량의 행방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보가 조금 중요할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어, 우리 회사가 IPO를 진행하는데 직원들이 우리 사주 물량을 안 받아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어, 내부에 있는 직원들조차도 그 회사에 대한 믿음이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중요하다고 보고, 만약에 이노뎁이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기업이라고 하면은 뭐 그 돈이 모자라서 그걸 다 못 받는다고 볼 수 있지만, 이 정도 규모의 기업이 우리 사주 물량을 어 뭐 그 뭐 다는 아니더라도 높은 비율로 배정을 못 한다면은 아무래도 신뢰도가 조금 상징적으로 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관의 경쟁률은 양호하지만 의무보유 확약 신청 비율이 낮고 그 중에서 일 개월, 삼 개월 이하의 물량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장 후 언제든 희석 가능한 물량이 오 퍼센트 이상 존재하는 것도 부담으로 작용, 작용이 되고요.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총금액이 육백팔십오억으로 시가총액 천이백오십일억짜리 소형 종목인 점을 감안하면은 이 금액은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전체적인 이게 그 이제 금액이 높고 낮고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았을 때는 이 높은 비율의 금액이 강하게 하방으로 매도 물량이 작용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노리더라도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힘들고 중장기적으로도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청약을 한다면은 상장일날 시초가 매도 전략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어, 균등만 노리는 소액 청약이라든지 아니면은 참여를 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뭐 예상외로 어 제가 아까 전에 가격대가 생각보다 고평가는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모르는 뭔가 호재가 있어서 그걸 아는 많은 개인들이 높은 비중으로 청약을 들어온다면은 또 그거는 다르게 생각하고 어 또 청약을 비례까지 다 넣을 수도 있겠죠. 일반 청약 주식수는 적으나 공모주간을, 어, 공모, 공모주를, 어, 공모 주간을 자주 하지 않은 하이투자증권이라는 점에서 소량이라도 균등 배정 확정 물량이 어느 정도는 존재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최소한 십삼만 천이백오십 주였죠. 이 정도면은 하이투자증권에 참여 가능한 계좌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외로 두 주 정도까지는 어, 쉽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균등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참여하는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비례까지 들어가면은 생각보다 많은 주식수를 배정받을 수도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이상 어, 이노뎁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공유 드렸고요. 어, 앞에 라온테크 얘기를 하니까 제가 의견을 약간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한 번 더 이노뎁을 정리해 주자면, 어, 청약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종목이고 중장기적으로도 그렇게까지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 청약 경쟁률이 어, 뭐 천오백 대 일 이상 그 정도까지 가지 않는다면은 크게 청약에 대한 큰 매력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